네, 안녕하십니까, 효경특장입니다. 만트럭 티지엑스 사백칠십만 원짜리 원쓰리 차, 이것도 축 달고 상승 윙바디 저희가 완성을 했어요. 어, 일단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이렇게 예, 측면부에 여기 경첩 부분들 다 서스로 넣어달라고 해서 적용을 시켜드렸고요. 그리고 당연히 앞에 중간에 옆에 측, 측면 등은 다 신형으로 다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가변축을 달아야 돼요. 그래서 에어탱크를 좀 큰 걸 달았어요. 이렇게 동그란 원형 에어탱크를 달았고, 가변축도 마이너스 휠로 삼팔오 타이어로 넣어서 적용을 시켜드렸습니다. 이렇게 마이너스 휠로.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제작이 들어갔고요. 뒷면부 보시면은 all 쓰리디로 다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만트럭 사자 로고랑 만 마크랑 다 들어갔고요. 이렇게 깔끔하게 완성이 됐습니다. 그래서 어, 요거는 완, 완제품이 아니고요. 지금 어, 거의 한 구십팔 퍼센트, 구십구 퍼센트 완성이 된 상태입니다. 예, 공구통, 옆면부도 공구통 들어갔고요. 당연히 요것도 이제 상승 윙바디입니다. 상승 윙바디 제원은 길이 만 삼백에 폭 이천사백에 높이 이천오백으로 제작했고요. 그리고 이천칠백오십까지도 가능하고요. 어, 뒷문짝 높이 항상 얘기한 거, 요 바닥부터 위에 높이가 이천백칠십입니다. 문짝 높이가. 그래서 택배도 뒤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장점입니다. 요게 윙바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유니트는 조수석 쪽으로 넣었고요. 유니트는. 그리고 기름 탱크는 만 같은 경우에는 여기 조수석 쪽으로 있고, 요소수는 운-, 운전석 쪽으로. 어, 이 차도 어, 기존 영상과 똑같이 어, 실내에 어, 스펀지를 또 붙였어요. 그래서 결로 현상 막으려고 이렇게 붙여드렸고, 이 차도 마찬가지예요. 이 차도 이제 바닥도 아연, 지금 열고 이쪽도 열어야 되겠다. 네, 이 차도 마찬가지로 게이트에 이트랙 한 줄 들어갔고요. 그리고 뒷면부 쪽에 보시면은 아대걸이나 이런 거 설치 안 됐는데 이제는 마무리 다 할 거고요. 그리고 용접도 보시면은 칠 보시면은 깔끔하게 저희가 도장까지 완벽하게 해놨습니다. 이렇게 다 됐고, 이제 상승 윙바디입니다. 이 차 같은 경우에도 상승 윙바디고요. 어, 날개 파이프, 밴딩 파이프 아연입니다. 이렇게 아연 들어갔고요. 그리고 바닥도 아연, 바닥도 아연, 갈빗대도 아연, 메인 프레임도 아연 다 들어갔고요. 앞뒤 기둥도 아연. 녹 나지 말라고 항상 녹, 녹 때문에 걱정 많이 하시죠? 녹 나지 말라고 저희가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.
하여튼 부식이 부식 때문에 이런 서스로 제작을 해드려도 어, 염화칼슘 묻고 뭐 묻으면은 요 녹물이 흘러요. 그래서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. 깨끗하게 닦아주셔야 돼. 그래서 깨끗하게 사용하시면 오래오래 폐차할 때까지 쓸 수 있으니까요. 어, 하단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특장차 분이 어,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